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는 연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경기도 이천시에서 가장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중리지구 바로 인근에 위치한 토목공사까지 완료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도심 인근의 전원주택을 지으시길 희망하시거나 혹은 도심 가까이에 베이커리 카페를 운영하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좋은 매물입니다. 이번 매물의 입지는 이천역과의 거리가 2km 남짓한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한창 개발 중인 중리지구와 가까워서 도심과 가까운 전원생활이나 분위기 있는 베이커리 카페를 운영하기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 중리지구는 이천 발전의 중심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대부분의 주요 인프라가 모두 모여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좋은 인프라를 가진 곳과 불과 2km도 안 되는 거리에 오늘의 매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본 매물지보다 훨씬 먼 곳에 몇몇 베이커리 카페가 성업 중이기 때문에 본 매물의 위치가 베이커리 카페를 운영하는 데에는 더욱 매력적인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본 매물은 총 8개 필지를 분양하고 있고 토목공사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본부지는 입구에서부터 약간의 경사를 이루면서 각 필지마다 어느 정도의 조망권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건축 면적을 고려해서 한 필지만도 분양이 가능하고 여러 필지도 분양이 가능합니다. 각 필지의 면적은 1번 부지가 473제곱미터로 약 143평이고 매매가는 평당 280만원으로 약 4억 원입니다. 위와 같이 매매가는 4억부터 4억 3,960만원까지 면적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중리지구는 현재도 계속 발전해가고 있습니다. 이천시 인근 도시를 통틀어서 가장 활기찬 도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편리한 인프라와 좋은 일자리로 인해서 많은 인구 유입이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발전해가는 도시 인접지에 토지를 소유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분양 현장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설명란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